갤럭시북5프로 그동안 가격 때문에 망설이셨나요? 지금까지 정말 잘 참으셨습니다. 오늘 무려 64만원이나 반짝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이 가격에 갤럭시북5 프로를 확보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은데요. 삼성 노트북 성능 좋은 거는 다 아는 사실이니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상가는 262만원입니다. 여기에 오늘 구매하면 24% 할인이 적용되어 59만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추가로 5만원의 쿠폰 할인과 쿠페이 머니로 결제 시 현금성 캐시를 최대 5만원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 와, 이 가격 실화인가요? 최종적으로 정상가 262만원인 삼성전자 갤럭시북5 프로를 캐시 혜택은 제외하더라도 198만원 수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구매하시면 한컴 오피스팩을 선물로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가 있고요. 스타벅스 한정판 파우치를 비롯한 삼성에서 제공하는 7가지 혜택을 추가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진짜 초대박팁 아닌가요? 현재 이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기에 영상 왼쪽 아래 태그 확인하셔서 재고가 있는지 확인해보시고 할인 행사가 끝나기 전에 신속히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입니다. 이제 갤럭시북5 프로 제품의 주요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AI 기능, 디스플레이, 갤럭시 부가 기능이라는 세 가지 측면에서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AI 기능입니다. 이 제품에는 AI Select 기능이 있는데요. 궁금한 내용이 있을 때 화면에 원을 그려 터치하면 빠르게 검색할 수 있고 검색한 이미지 속 텍스트를 따서 복사하거나 QR코드 위에도 원을 그리면 URL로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 Cocreator는 여러분이 아이디어를 스케치하면 AI가 작품으로 변환시켜주기에 PPT를 만들 때 필요한 이미지도 취향껏 만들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AI Live Caption은 회의를 하거나 영상을 볼 때 실시간 번역을 해주어 언어를 넘어서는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게 해주었고 AI로 강화된 사진 리마스터 기능은 오래된 사진도 정교하게 선명하게 바꿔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갤럭시북5 프로에는 다이내믹 아몰레드 2X 패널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를 통해 실제와 유사한 선명한 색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3K 수준의 고해상도와 120Hz 주사율을 자랑하며 빛반사 방지 패널이기에 여러 각도에서도 선명하게 볼 수 있고 야외나 실내 가리지 않고 깨끗한 화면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전작에 이어 터치 스크린 방식이기에 클릭, 드래그, zoom in out, 스크롤을 통해 업무를 더 원활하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부가적인 갤럭시 생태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갤럭시북, 스마트폰, 태블릿을 편리하게 연결하며 사용할 수 있는데요. 우선 퀵 쉐어를 사용하면 갤럭시 기기 간의 온갖 파일을 무선 페어링을 통해 안전하게 공유할 수 있고요. 멀티 컨트롤 기능은 PC의 마우스와 키보드를 통해 삼성의 여러 기기를 넘나들며 컨트롤할 수 있게 해주었고 세컨 스크린을 사용하면 모니터가 하나 더 필요할 때 태블릿을 듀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윈도우 11 홈이 설치되어 오기에 받자마자 바로 사용하기 편하고 색상은 세련된 그레이에 무게는 1.56kg으로 휴대하기 좋은 노트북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올해 노트북 사려고 기다리셨던 대학생, 직장인분들, 오늘 가격 솔직히 믿기지 않기에 이 제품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안 사면 정말 손해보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영상이 여러분께 만족스러우셨길 바라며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은 지금 영상 왼쪽 아래 태그를 클릭하시어 가성비 제품 장만하시기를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